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산 북구에 있는 예쁜다육입니다. 자, 오늘 새로운 화분들이 또 많이 들어왔습니다. 그 전에 없었던 예쁜 아이들 또 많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여기는 항상 가격 착하게 주기로 소문나 있지요. 자, 멋진 화분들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원가 이하로 드리는 아이들도 있으니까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번 본토 화분 3개에 17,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7.5, 높이가 9 나옵니다. 자, 앞에 이렇게 꽃그림 서로 다른 나이. 자, 이렇게 3개에 17,000원입니다. 자, 이런 거 보시면 안쪽에, 자, 요거 혹시 깨졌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니고요. 만들 때 아주 세밀하게 조밀하게까지는 다 아니고요. 요렇게 안쪽에도 금간 것처럼 요렇게 있는데, 자, 여기 뒤쪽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뒤쪽에 밖에는 아무런 그 표시가 없습니다. 자, 그 대신에 찜하실 때 신중하게 하시고 또 요런 걸로 받아 가지고 안 하실 것 같으면 미리 찜을 안 하셔야 됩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특별한 하자가 없으면 그 환불이 안 되고요. 자, 잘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3개에 17,000원, 가격이 엄청 착하지요. 그 다음 2번 본토 화분 3개에 17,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런 데도 보시면, 자, 요렇게 중간중간에 이음새 부분이 표시나고 마감 처리가 아주 깔끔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더 착하게 나왔고요. 자, 요렇게 꽃이 들어간 나이 본토분 7.5에 9.5 나옵니다. 자, 요거 3개에 17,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번 토다원 공방 화분이고요. 3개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7.5, 높이가 8 나오고요. 자, 이렇게 둥근 분입니다. 자, 그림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세워져 있는 아이는 핑크 머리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3개입니다. 귀엽고 깜찍한 아이죠. 그 다음 4번. 자, 여기도 토다원 공방 3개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7.5, 높이가 8 나옵니다. 자, 여기는 한 개에 만원짜리인데 3개에 24,000원 드립니다. 자, 아이 요 모습이 표정이 참 눈이 땡그라니 이렇게 예쁩니다. 그 다음 5번 산토방분 3개에 2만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7, 높이가 10 나오고요. 자, 키가 살짝 높으면서 아래쪽으로 조금 더 넓은 요런 아이죠. 자, 앞에 리본을 달고 있고요. 자, 색깔은 노랑, 청색, 핑크 요렇게 3개로 해서 2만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번. 자, 여기도 산토방분 3개에 2만원 나왔습니다. 지름 7, 높이 10 나오고요. 자, 빨간색, 오렌지색, 초록색 요렇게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키가 살짝 높은 아이. 자, 요렇게 전체 모습도 보시고요. 그 다음 7번. 자, 여기도 산토방분이고 3개에 2만원 나왔습니다. 자, 가로로 지름이 9.5, 높이가 7.5 나옵니다. 자, 여기도 리본 달려있고 연두색, 청색, 빨간색 요렇게 3개로 묶었습니다.
그 다음 8번. 자, 여기도 산토방분 3개에 2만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9.5, 높이가 7.5 나옵니다. 자, 여기 핑크색, 오렌지색, 노란색 이렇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3개에 2만원 나왔습니다. 9번 토마루분 2개에 37,000원 나왔습니다. 자, 사각분이고요. 가로로 8, 높이가 8 이렇게 나오네요. 자, 한복 입은 모습. 자, 노란 치마와 빨간 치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도 심어 놓으면 참 깜찍하고 예쁜 아이죠. 그 다음 10번. 자, 여기도 토마루분 2개에 37,000원 나왔습니다. 가로 8, 높이가 8 나오고요. 자, 여기는 보라색, 빨간색 이렇게 치마를 입었네요. 자, 옆에 꽃도 달려 있고요. 그 다음 11번. 자, 여기도 토마루분 2개 37,000원 나왔습니다. 자, 댕기머리를 하고, 자, 이렇게 한복 입은 모습 보세요. 자, 옆에는 또 꽃이 들어가 있고요. 자, 가로 8, 높이 8 나옵니다. 그 다음 12번 토마루분 2개에 37,000원 나왔습니다. 요것도 가로 8, 높이 8 나오고요. 자, 이제 11번하고 또 모양이 또 다르죠. 요렇게 같은 모양을 하고 있는 아이끼리 세트로 묶었습니다. 그 다음 13번 토마루분 2개에 37,000원 나왔고요. 가로 8, 높이 8 나옵니다. 자, 요것도 그림이 같은 것끼리 보세요. 치마 색깔하고 옷 색깔은 다른데 전체 그림은 똑같죠. 자, 이렇게 같은 것끼리 세트로 묶어놨습니다. 그 다음 14번. 자, 여기도 토마루분 2개에 37,000원 나왔습니다. 사각분 가로 8, 높이 8 나옵니다. 자, 요런 그림이 있고요. 자, 또 요렇게도 있습니다. 자, 토마루분 아주 까만 바탕에 한복 입은 여인들이 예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15번 다인공방 2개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로로 8.5, 높이가 10 나오고요. 자, 이렇게 하얀 바탕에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렌지색, 노란색 들어간 요런 꽃입니다. 자, 그 다음에 16번 다인공방 2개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8, 높이가 9.5 나오고요. 자, 요거는 또 꽃도 보세요. 요렇게 약간 수선화 같은 느낌이 있고요. 자, 여기는 꽃다발 같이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요렇게 두 개에 24,000원 나왔고요. 그 다음 17번 다인공방 2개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8, 높이가 10 나옵니다. 자, 큰 꽃이 들어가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18번 다인공방 2개에 24,000원 나왔고요. 지름 9, 높이가 10.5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림 보세요. 딸기 앵두 이런 느낌이지요. 자, 이렇게 두 개에 24,000원입니다.
그 다음 19번 다인공방 2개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8.5, 높이가 9.5 나오고요. 자, 꽃 그림 보세요. 요렇게 들어가 있는 아이. 그 다음 20번 다인공방 2개 24,000원 나왔습니다. 지름 8, 높이가 9.5 나오고요. 자, 요렇게 그림이 서로 다른 아이들끼리 요렇게 세트로 묶었습니다. 그 다음 21번 담아공방 2개에 43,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 보세요. 40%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원가로 드리는 겁니다. 지름이 10.5, 높이가 11 나오고요. 자, 요거 다 조각으로 그림을 다 새겨 넣은 아이들입니다. 여기다가 보석도 붙어 있고요. 자, 요렇게 두 개 세트고요. 그 다음 22번 요것도 담아공방 2개 43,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11, 높이가 10 나오고요. 자, 하늘색 바탕에 자, 요렇게 먼 데를 바라보고 있는 요런 모습이 있고요. 자, 요것도 화분이 두 개가 똑같네요. 그죠? 같은 화분 두 개 세트로 요렇게 해서 43,000원 나왔습니다. 자, 몇 개 안 남은 거 요거 남은 게 얼마 없어서 원가로 드립니다. 그 다음 23번 담아공방 2개에 46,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 높이가 11.5 나오고요. 자, 요거는 그림은 서로 다른데 둘 다 빨간 화분끼리 세트로 묶었습니다. 자, 요거 꽃병에 꽃이 담긴 요런 모습이고요. 자, 요렇게 큰 꽃이 들어간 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 24번 담아공방 2개에 46,000원입니다. 지름이 11, 높이가 10.5 나오고요. 자, 여기는 또 노란 바탕에 요거는 두 개가 그림이 똑같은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꽃 그림이 들어가 있고 보석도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두 개 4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5번 하루비 공방 2개에 5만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여기 보세요. 50% 돼 있죠. 와, 이거는 손해보고 지금 파는 겁니다. 자, 지름 9, 높이 10 나옵니다. 하얀 바탕에 꽃이 너무 예쁘게 들어갔죠. 자, 가볍고 얇게 빚어서 너무 좋습니다. 한 개 5만원짜리인데 두 개 5만원에 드립니다. 노란 꽃, 빨간 꽃. 자, 요렇게 하고, 요런 아이들은 공방 화분들은 50% 할인이 안 되는데, 자, 이제 남은 거 처분한다고 착하게 드립니다. 그 다음 26번 담아공방 2개에 46,000원 나왔습니다. 요건 40%고요. 지름 10, 높이가 10.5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핑크 바탕에 꽃이 들어가 있지요. 빨간 보석이 반짝반짝하고요. 그 다음 27번 하루비 공방 2개에 5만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살짝 둥근 사각이고요. 가로로 10.5, 높이가 9.5 나옵니다. 자, 하얀 바탕에 꽃걸이 보세요. 빨간 장미가 있고 보라색 장미가 있고요. 자, 요렇게 예쁘게 또 가볍고 너무 좋습니다. 얇게 잘 빚었습니다. 자, 요거 손으로 하나하나 다 주물러서 만든 화분인데 가격 너무 잘 나왔습니다.
그 다음 28번 하루비 공방 2개에 5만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입구가 살짝 오므려지는 요런 아이입니다. 자, 가로로 10, 높이가 9.5고요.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입구를 위쪽으로 가면서 살짝 오므린 요런 모습이고요. 자, 빨간 꽃이 들어가 있고요. 또 이렇게 노란 꽃이 있습니다. 자, 요거는 원가 이하로 지금 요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29번. 자, 요것도 하루비 공방분이고요. 2개에 5만원 나왔습니다. 자, 가로로 10, 높이가 9.5 나옵니다. 요렇게 그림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두 개 세트로 거의 똑같네요. 자, 요렇게 두 개에 5만원, 29번입니다. 그 다음 이제 30번 하루비 공방 2개에 58,000원 나왔습니다. 이제 요거는 사이즈가 좀 더 큽니다. 지름이 11, 높이가 11.5 나옵니다. 자, 하얀 바탕에 연꽃이 새겨져 있고요. 자, 50% 할인 너무 좋습니다. 이 정도 크기의 공방 화분인데 가격은 다 좋습니다. 그 다음 31번 하루비 공방 2개에 58,000원 나왔습니다. 자, 사각이고요. 가로로 10, 높이가 11 나옵니다. 자, 앞에 그림 보세요. 약간 능소화 같이 이렇게 생겼네요. 오렌지색으로 꽃이 들어가 있고요. 자, 2개에 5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2번 하루비 공방 2개에 58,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1, 높이가 11 나오고요. 자, 배수구도 보세요. 뻥 뚫려 있고 아주 가볍고 좋습니다. 자, 빨간 꽃이 새겨져 있습니다. 요거는 장미꽃 같고 요건 또 다른 꽃으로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둥근분 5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33번 하루비 공방 2개에 58,000원 나왔습니다. 사각분이고요. 가로로 10.5, 높이도 10.5 나옵니다. 자, 요거는 수국 같지요. 작은 꽃들이 여러 개 모여 있는 거. 자, 하늘색이 있고 핑크가 있고요. 자, 요거는 수국꽃을 새겨놓은 듯한 아주 예쁜 화분입니다. 야, 이건 원가 이하로 팔 때 요런 거 하나 장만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34번 본토 화분 2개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9, 높이가 12 나오고요. 자, 요런 아이들은 안쪽에 이음새 부분도 표시가 나고요. 자, 그래서 또 가격이 착하고요. 하나 15,000원인데 두 개 24,000원 갑니다. 자, 앞에 파란색 꽃으로 장식이 돼 있고 다리가 조금 높은 요런 아이네요. 본토 화분에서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들입니다. 그 다음 35번 본토 화분 2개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지름 9, 높이 12 나오고요. 자, 여기 빨간 꽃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다리가 쭉 뻗은 요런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만든 안에 여기 모습을 보면은, 자, 화분을 만들어서 밑에서 이렇게 모아서 붙인 요런 느낌이지요. 옛날 뭐 똥산바지 같은 그런 느낌. 자, 여기 또 파란 꽃하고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묶었습니다.
그 다음 36번 본토 화분 2개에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 10, 높이가 12.5 나옵니다. 자, 요렇게 오렌지색 꽃이 들어가 있고요. 또 요렇게 파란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 보시면 모양이 보이시죠? 자, 흙을 밑으로 화분 만드실 때 길게 빚어 가지고 요렇게 모아서 요렇게 말아 넣고 발을 만들다 보니까, 자, 요렇게 안쪽에 요렇게 홈이 파져 있습니다. 그 다음 37번 길공방 2개에 56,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에 모양이 사다리꼴도 있고요. 직사각형도 있고요. 가로로 10.5, 높이가 9.5 나옵니다. 자, 길공방분 참 예쁘죠? 자, 그림 그려놓은 거 한번 보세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길 표시가 있고요. 자, 또 요렇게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옆으로 조금 긴 아이. 자, 요거 56,000원 나왔고요. 그 다음 38번 길공방 2개에 56,000원 나왔습니다. 자, 가로로 10.5, 높이가 9.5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약간 요 타원이 아니라 물방울 모양처럼 이쪽이 약간 더 좁고, 자, 이쪽이 조금 더 넓은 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꽃이 들어가 있고요. 어느 하나 허투루 안 했지요. 자, 요렇게 또 요런 꽃이 달려 있고요. 그 다음 39번 길공방 2개에 56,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10, 높이가, 가로가 11, 높이가 10 나옵니다. 자, 요렇게 튤립 같은 아이, 자, 요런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요렇게 꽃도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해서 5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0번 길공방 2개에 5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약간 타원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가로로 11.5, 높이가 9.5 나오고요. 자, 이렇게 연두색, 연한 하늘색 느낌도 있고 핑크도 있고요. 자, 이렇게 두 개에 56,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41번 이제 읍내분이고요. 새로 들어왔습니다. 자, 지름이 10.5, 높이가 11.5 나옵니다. 자, 이렇게 약간 겨자색 바탕에 꽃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42,000원 나왔습니다. 30% 할인했지요. 자, 요렇게 41번이고요. 그 다음 42번 읍내분 두 개에 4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 높이가 11 나옵니다. 자, 요렇게 파란색으로 두 개 세트로 묶었습니다. 자, 꽃그림도 비슷한 아이죠. 그 다음 43번 읍내분 두 개에 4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5, 높이도 10.5 나옵니다. 자, 요거는 까만 바탕에 붉은 꽃이 들어가 있고요. 자, 요렇게 세트로 묶었습니다. 그 다음 44번 읍내분 두 개에 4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5, 높이가 11.5 나오고요. 자, 빨간 바탕에 꽃이 들어가 있죠. 자, 전체적인 느낌은 또 비슷한 요런 아이끼리 세트로 묶어놨습니다.
그 다음 45번 읍내분 2개에 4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5, 높이가 11.5 나오고요. 자, 진한 초록색 바탕이고요. 꽃도 전체가 비슷한 이런 모습이네요. 그 다음 46번 읍내분 2개에 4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5, 높이가 12 나오고요. 자, 연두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지요. 이쪽은 조금 큼직한 꽃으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47번 읍내분 2개에 42,000원 나왔고요. 지름이 11, 높이가 12 나옵니다. 자, 하얀 바탕에 큰 꽃이 들어가 있고요. 보석도 반짝반짝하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48번 읍내분 2개에 42,000원 나왔고요. 자, 지름 11, 높이가 11 나오고요. 자, 요거는 오렌지색 바탕으로 조금 큰 꽃과 자잘한 꽃 요렇게 두 개 세트로 묶었습니다. 49번 읍내분 2개에 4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 높이가 11.5 나옵니다. 자, 요거는 핑크 바탕으로 되어 있고 꽃도 핑크로 있습니다. 큼직한 꽃이 들어가 있지요. 그 다음 50번 길공방 2개에 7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2.5, 높이가 11.5 나옵니다. 와, 화분들이 전부 다 너무 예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자, 연한 바탕에 여인의 모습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있습니다. 꽃 속에 여인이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자, 전부 다 톤이 약간 파스텔 톤으로 참 은은하고 예쁘지요. 51번 길공방 2개에 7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2, 높이가 11.5 나오고요. 자, 이 아이 꽃그림 보세요. 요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자, 핑크로 꽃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 아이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꽃이 자잘한 꽃도 있고 큰 꽃도 있고 핑크, 오렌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가 톤이 파스텔 톤으로 참 예쁩니다. 그 다음 52번 서현분 2개에 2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2, 높이가 12.5 나오고요. 자, 서현분도 좀 새롭게 나왔지요. 자, 흰 바탕에 꽃바구니 모양을 하고 있는 아이. 자, 요렇게 서현분은 또 가성비가 참 좋습니다. 그 다음 53번 서현분 2개에 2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1, 높이가 13 나오고요. 자, 크기도 제법 큼직하면서 가격은 참 착하지요. 자, 앞에 이렇게 노란 꽃, 빨간 꽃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54번, 자, 서현분 2개에 22,000원 나왔고요. 지름이 11.5, 높이가 13 나옵니다. 자, 여기는 빨간 꽃, 노란 꽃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묶었습니다.
그 다음 55번 서현분 2개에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10.5, 높이가 17 나오고요. 자, 키가 살짝 높은 아이죠. 자, 밑에는 약간 둥글게 해서 위로는 조금 더 넓어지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크기도 좋고요. 가격도 요거 하나에 11,000원이면 가격도 엄청 좋습니다. 자, 보라꽃, 노란꽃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56번 서현분 2개에 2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5, 높이가 17 나오고요. 자, 목대 있는 아이 심으면 좋겠지요. 자, 앞에 이렇게 네모 안에 그림이 들어가 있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 다음 57번 서현분 2개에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10.5, 높이가 17 나옵니다. 자, 하얀 바탕에 꽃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런 아이가 이 정도 크기 되는 아이가 한 개에 11,000원이면 가격 엄청 좋습니다. 그 다음 58번 서현분 2개에 22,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5, 높이가 16.5 나옵니다. 자, 요거는 또 밑에가 살짝 좁으면서 위로 갈수록 조금 더 넓어진 요런 모습이지요. 화병같이 생긴 요런 아이 58번 22,000원입니다. 59번 윤공방분 2개에 39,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50%보다도 더 많이 할인됐지요. 자, 여기 사각분 큼직한 아이 가로 12, 높이가 13.5 나오는 아이. 자, 이렇게 큰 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약간 작은 아이까지 요거는 신지를 안 재놨습니다. 자, 큰 거 대표로 이렇게 놓고 큰 거 한 개 값도 안 되게끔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드리는 겁니다. 자, 공방 화분인데 이 가격이면 야, 진짜 착합니다. 그 다음 60번 윤공방분 2개에 33,000원 나왔습니다. 지름이 10.5, 높이가 13.5 나옵니다. 자, 이렇게 빨간 머리 N인데요. 요 화분 하나가 35,000원 그러는데 두 개에 33,000원 드립니다. 야, 가격 너무 좋지요. 그 다음 61번 양이분 2개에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8, 높이가 13 나옵니다. 요거 한 개만 해도 22,000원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또 조금 작은 아이도 해서 이렇게 두 개 세트로 해서 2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2번 읍내 속화기분 2개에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속화기분은 금액이 조금 더 있지요. 자, 요거는 나온 지 조금 된 아이인데, 자, 한 개에 4만원씩 하던 아이인데, 자, 가로로 9, 높이가 8 나오는 아이입니다. 자, 핑크로 된 아이. 자, 요런 아이가 있고요. 또 모양이 약간 다른 요런 아이가 있습니다. 자, 요렇게 두 개에서 32,000원, 한 개 16,000원이면 요것도 가격 엄청 잘 나왔고요. 그 다음 63번. 자, 건이분 한 개, 꼬박분 한 개, 요렇게 두 개 묶어서 2만원 나왔습니다. 자, 가로로 8.5, 높이가 10.5짜리 사각분, 그리고 꼬박분입니다. 자, 꼬박분은 금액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건의분이 또 하나 들어가 있고요. 요렇게 두 개 해서 63번 2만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4번 1사분 두 개에 3만원 나왔습니다. 가로로 14, 높이가 17 나오고요. 이렇게 큼직한 아이, 요 아이 하나만 해도 3만원은 더 나오겠지요. 거기다가 둥근분 요것도 사이즈가 제법 좋습니다. 자, 종이컵하고 이렇게 키 비교 한번 해보시면요. 자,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를 두 개 해서 3만원에 드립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얼른 좀 하시고요. 그 다음 65번 윤공방분 속파기분 3개에 15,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에 모양이 일정하지가 않지요. 자, 이렇게 돼 있고 바탕색에다가 까만 도트를 무늬를 넣어 놓은 요런 아이입니다. 자, 3개에 15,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6번 토다운 공방 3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와, 이 아이 가격 너무 좋네요. 가로로 7, 높이가 6 나오고요. 사각 화분입니다. 자, 앞에 이렇게 꽃장식이 되어 있는 아이. 종이컵보다 약간 작긴 하지만 요거 3개 10,000원이면 진짜 착하게 나왔습니다. 얼른 데려가세요. 그 다음 67번 소이분이고요. 7개에 12,000원 나왔습니다. 요건 아주 큰 분입니다. 자, 종이컵하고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키도 이렇게 낮고 아주 작은 아이입니다. 받아보시고 또 너무 작다 그러지 마시고 요거 크게 한번 보세요. 지름이 5, 높이가 4cm 밖에 안 됩니다. 아주 작은 아이. 근데 너무 귀엽죠? 자, 7개에 12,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8번 꿈공방분 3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지름이 6, 높이가 5.5 나옵니다. 자, 까만 바탕에 앞에 꽃이 들어가 있고 보석이 반짝반짝한 아이, 요렇게 3개에 10,000원. 자, 요렇게 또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그 다음 69번 꿈공방 4개에 13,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또 사각분이고요. 가로로 7, 높이가 6 나옵니다. 자, 빨간 꽃이 하나 있고 흰 꽃이 3개 있고요. 자, 요렇게 4개 묶어서 13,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70번 토다원 화분 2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모양은 신발 모양 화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자, 가로로 6.5, 높이가 4.5, 요것도 키가 낮은 아이죠. 자, 근데 너무 귀엽습니다. 자, 빨간 아이 요렇게 세트로 하셔도 되고, 노랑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연두빛도 있고요. 자, 파란색도 있고 핑크도 있고요. 또 요런 노랑은 또 하나 더 있네요. 자, 요렇게 같은 색끼리 요렇게 세트로 가는 게 좋겠네요. 자, 두 개에 10,000원 나왔습니다. 너무 귀엽고 깜찍한 아이입니다. 오늘 소개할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